국민 여러분, 노무현 봤으며 대한민국 대통령 노무현 봤으며 맛 좀 보여야지, 겁 좀 보여야지, 항상 보여야지, 계속 보여야지. 중력이 사람입니다. 부엉이가 노무현 사람입니다. 가장 노무현 어려울 때 부엉이가 항상 딱 저를 지켜주었어요. 말 안 했지만은 자지만은 만나보면요, 양심껏 보면요, 아주 딱 물어야 보니까 그래도 꼭 말 안 했지만은 자지만은 만나보면요, 양심껏 보면요, 콩처럼 아주 물어야
아니었습니다. 좀 가면 막 하자는 거죠.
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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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